네, 엄마의 라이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벌써부터 여름 장마가 왔다고 하죠. 글쎄요, 비가 자주 오네요. 어, 그런데 오늘은 날씨가 좋아요. 파란 하늘에 구름도 몽실몽실 떠 있고, 어, 미세먼지도 없이 깨끗한 것 같아요, 오늘은. 네, 그래서 제가 키워둔 다육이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네, 지금 보이는 것은 홍어. 예, 제가 포트 세 개, 천원짜리 세 개 사와서 지금 일 년, 이 년 차 이렇게 목대가 길다랗게 자라가 힘이 없어가지고 지금, 예, 분재철사를 가지고 지금 이렇게, 이렇게 힘이 없어요. 이렇게 힘이 없어서 지금 분재철사로, 예, 기둥 세워졌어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예, 잎꽂이 해서 올라온 아이들도, 예, 많이 있고요. 요런 아이들은 다 잎꽂이입니다. 요 밑에 작은 아이들도 요 잎꽂이 한 아이들, 예. 그런데 며칠 전에 비를 듬뿍 맞았어요. 초록초록하죠, 위에는. 예, 그래도 예쁩니다. 예, 에어컨 실외기 위에서 결도 나고 여태까지, 예, 실외기 위에 있다가 오늘 영상 찍는다고 내렸습니다. 예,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가득 되는 날까지 잘 키워보겠습니다. 내리고, 예. 이 아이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석연한 줄 알았는데, 예, 삼 년 키우고 보니까 용월이 꽃이 피더라고요. 용월, 용월이더라고요. 용월. 어, 한 삼십 개, 사십 개 정도 얼굴 많죠. 꽃이 하나 아이들, 이 꽃이 용월 이 꽃이 하나 아이들입니다. 한 사십 개 정도 됩니다. 얼굴이. 네, 열심히 예쁘게 잘 키워보겠습니다. 비 맞춰서 초록초록합니다. 이 아이는 레티지아. 네, 지금 밖에 있다가 들어온 아이입니다. 네, 레티지아도 가의 입장이 빨갛빨갛하게 물들고 있습니다. 네.
네, 이쁘죠? 아, 다른 집에는 옥상에서 키우는 사람들은 너무너무 색깔이 이쁘던데. 네, 이 아이는 나디간스, 아, 킹기아나 친구한테. 네, 어, 흔들거리네. 킹기아나 선물 받았어요. 네, 킹기아나. 이 아이도 난종류더라고요. 음, 그래서 네, 오빠매가 선물 받은 아이. 예, 분갈이해서 잘 키우고 있습니다. 화분이 무거워가지고 막 들지도 못하겠네. 또 식구 많이 늘은 아이 수, 예, 가족, 어, 대가족이 됐습니다. 제가 옛날 옛날에 키우던 아이는 요 아이고, 어, 요 아이는 올 봄에, 이런 봄에 요 아이 천원 줄 때 여기 다 자구들 붙은 아이들. 예, 지금 물을 잘 빨아 올리고 있습니다. 예, 요 큰 화분에, 지금 큰 화분에 지금 가득 찼습니다. 어린 아가들 자구 다 분리해서 따로따로 좀 더 다 심어놨는데 여기 참 잘 자라고 있네. 여기도. 이 아이는 올 때부터 자구들은 많이 붙었더라고요. 제가 키우는 이 아이는 자구가 많이 없었는데 그래도 이 가족은 많이 늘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예, 물 많이 줘도 탈 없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 너무 너무 보여드릴게요. 너무. 음. 며칠 전에 물 잔뜩 먹고 파릇파릇 해졌습니다. 카메라 흔들거리네. 음. 야이, 예. 물 많이 먹었어요. 이제 다음 달 되면 단수를 많이 해야 되겠죠. 예, 비 안, 비 안 맞췄을 때는 입장이 빨갛다더만은 그래도 이 아이가 무운동이라서 한 몸이라. 예, 비 맞췄지만 파릇파릇합니다. 그래도 이쁩니다, 이 아이가. 예, 또 이 아이는 원정방울복날 아, 우리 집 옷은 많이 자랐어요. 아이 입장 여덟 개 있는 아이, 작년 일월 구정 때, 작년 구정 때, 이천 년 구정 때, 이천이십 년 구정 때네. 이만 오천 원. 더 멀리서 온 아이인데 그래도 잘 자라고 많이 성장하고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요즘은 다육이 원종 방울복랑금도 값이 많이 내렸어요. 방울복랑금도 많이 다운됐더라고요. 예. 다육이 매니아님들은 좋죠. 다육이 금 내려갔어. 매장이란 울상이겠지만 다육이 농사 짓는 분들은 힘드시겠지만 다육이 매니아님들은 너무너무 좋아요. 에, 이 아이도 친구한테 에, 나눔 받았어요. 저한테는 이 아이가 없었거든요. 호빗 우주목이라든가 참 우주목. 헤헤. 다육이 키운 지 삼 년 차인데 이름도 잘 모르겠어요. 헷갈려요. 헷갈려. 당인 있고 요 아이, 요 아이가 당인. 요 아이가 당인. 어구 어구 흔들렸다. 요 아이가 당인. 당인도 요 자구 하나 들었어. 자구 하나 붙었어. 예뻐요. 우주목. 지금 요 아이는 지금 적심해서 꽂아놨어요. 올여름 잘 지낼 수 있을지 모르겠네. 며칠 전에 데려온 아이. 에, 요 아이가 오고 긴게 하나 지금 뿌리가 아직 안 나오네. 꽂아놨어. 스트레스 받겠네. <laughs> 나중에 심어줄게요. 며칠 전에 데려온 아이. 에, 당연히 예쁘게 빨갛게 단풍이 들어있어요. 긴게 하나 더 며칠 전에 데려왔고, 용월이 홍용월인데요. 파랑동이가 됐어요. 지금 요 베란다에서 키우던 아이인데 작년에 이 아이가 이 아이도 잎꽂이한 아이 용월 페트병이 심어서 베란다에 네, 난간에 달려갖고 큰 아이입니다. 또 보여드릴 거 있어요. 방울복랑입니다. 키가 멀때까지 큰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적심을 했다만 따글따글 아가들이 붙었어요. 따글따글 아가들이 따글따글 네, 많이 붙었죠. 멀때까지 크다고 했는데 미워, 미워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따글따글 지금 아가들이 따글따글 붙었어요. 따글따글. 뭐 수영은 안 예쁜데 그래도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붙으니까 예뻐요. 예뻐. 아, 예뻐요. 오래오래 크게 키워야 예뻐질 것 같아요. 엄마는 이 아이들 일월달에 지금 적심해서 자구들 많이 나오는 재미가 너무 쏠쏠하게 재미있어요. 다육 키우는 엄마들은 다 그 재미로 키우나 봐요. 자고 나면 방울이가 자구가 쏙 나오가 있고 또 쏙 나오고 그 재미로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예뻐요. 예뻐. 그리고 여기 인삼팬더, 인삼팬더도 이렇게 잎장이 반들반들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인삼팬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항상 건강하시고 응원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